노트에 필기 중인 희구. 그런데 갑자기 펜이 나오지 않는다. 펜을 세게 흔드는데 앗! 옆에 있던 도현이 옷에 잉크가 튀었다. 이거 어쩌지? 흰옷을 입은 날이면 언제인지 모르게 묻어버리는 이물질. 누구나 이런 경험이 있을 것이다. 세탁을 몇 번이나 돌려보지만 쉽게 지워지지도 않는다. 포털 사이트에 이물질 지우는 법을 검색해봤다. 그런데 정보가 많아도 너무 많다. 주방세제? 물파스? 소화제? 대체 뭐가 정답이야? 그래서 일요시사가 직접 실험해보기로 했다. 챕터 1. 볼펜 잉크 얼룩 묻었을 때 흰옷에 잉크를 묻힌다. 헤어스프레이. 헤어스프레이로 얼룩에 분사 후 1분 동안 그대로 두면 스프레이의 알코올 성분이 잉크를 분해한다. 물파스. 얼룩 뒷면에 타올이나 티슈를 덧댄 후 물파스를 적셔 천이나 키친타올로 꾹꾹 눌러준다. 소주. 얼룩 부분에 소주를 조금씩 묻혀서 지워준다. 결과는? 챕터 2. 커피 얼룩 묻었을 때 흰옷에 커피를 묻힌다. 주방세제. 커피 얼룩 부분에 주방세제를 묻혀 비벼서 세탁한다. 탄산수. 10분 정도 얼룩 부분을 담가준 뒤 흐르는 물에 비벼서 헹궈준다. 소화제. 알약 소화제를 가루로 만들고 커피 얼룩에 조금씩 부어주면서 칫솔 또는 손으로 비벼준다. 챕터 3. 김치 국물 묻었을 때 흰옷에 김치 국물을 묻힌다. 주방세제. 김치 얼룩에 주방세제를 묻힌 뒤 비벼서 물에 헹군다. 클렌징 오일. 김치 얼룩 부분에 클렌징 오일을 바른 후 문질러주고 물로 헹군다.
치약. 김치 얼룩 부분에 치약을 묻힌 뒤 칫솔로 비벼 미지근한 물로 헹군다. 흰옷 두려움은 NO! 이제 자신있게 입자! 오늘의 이야기가 도움되었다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세요.